오늘 성경을 보니까 엘리야가 바알 선지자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먼저 송아지 한 마리를 택하여 잡고 너희 신의 이름을 부르라. 오전 내내 제사를 드리며 자기 신을 깨워서 불을 내리길 원하는데 아무런 반응이 나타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피를 흘리기까지 자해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세야 되는 거죠. 그 믿는 신이 자극을 받아서 감동받아서 반응할 것이라 생각했던 거죠. 그래서 그들이 저녁 늦게까지 하지만 아무 소리도 없고 응답하는 자나 돌아보는 자가 없더라. 성경은 아무 일도 생기지 않았다고 기록합니다. 왜? 사람이 고안한 상상으로 만든 것을 섬기니까. 그러니까 사람이 만든, 사람의 상상력으로 만들어낸 신은 그 정도인 거예요. 사실은 허구인 거예요. 우주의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 오늘 성경은 바알 선지자들의 결말을 보여줍니다. 그들이 얼마나 비참해지는지. 그들은 첫째, 수치를 당합니다. 왜? 의식을 치르고 소리를 지르며 자기 몸에 피를 흘리며 자해를 하면서까지 자기 신들을 깨워 신이 반응하길 원했지만 아무 반응이 없어요. 수치를 당합니다. 그러면 그들이 기손가에 끌려가 죽음을 당해요. 그들이 최후가 어떻게 됐다고요? 피폐와 멸망으로 끝나고 있어요. 하나님이 없는 인생은 이 땅에서 아무리 많이 돈을 벌어도 성공해도 건강한 것 같아도 인기를 누리고 권력을 가져도 그 인생의 끝은 허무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나 우리도 비슷하게 우리 인간이 만든 가치와 기준에 따라서 만들어진 것이 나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다고 생각하죠. 그러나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그 많은 재물, 권력 다 얻었지만 그의 마지막 고백은 뭐예요? 헛되고 헛되다고 얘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복된 성도 되길 주님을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며 그분은 우리에게 진짜 복된 삶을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의 은총 안에 사는 자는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하늘의 신령한 복으로, 오늘 엘리야는 그것을 확신하기에 우리는 진짜 생명, 영원, 영원한 은혜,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총 안에 세상에 줄 수 없는 하나님의 풍요와 넉넉함과 풍족함을 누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하나님의 자녀로 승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